네, 안녕하세요. 멎지펭귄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마대표입니다. 자, 오늘 멎지펭귄 같이 한번 살펴볼 건데요. 자, 근데 오늘은 우리 홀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긴급한 내용이 들어와서 영상을 좀 키게 되었으니까요. 오늘 영상 집중하셔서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로 어떤 내용이냐? 뻣찌펭귄을 고래들이 매집 이후에 펌핑시켰던 걸 포착했는데요. 자, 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냐면요. 뻣찌펭귄이 올라가게 된 배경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그렇, 그렇다면 우리는 왜 뻣찌펭귄이 다른 신규 상장 코인들과 궤를 달리하는 무빙을 쳤는지, 자, 이거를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상장 코인 어떻습니까? 상장 당일날 이렇게 상장빔이 나와요. 그리고 나서 삼 일에서 사 일 정도가 지나면 한 여덟, 아홉 개 정도는, 열 개 중에 여덟, 아홉 개는 상장가 아래로 가격이 빠졌거든요. 자, 근데 우리 뻣지펭귄 같은 경우에는 한동안 자, 상장가 아래를 크게 벗어나진 않았다는 거예요. 또 어느 정도 방어가 되는 선에서 움직이다가 시장이 위로 쏴버렸다는 거. 자, 그렇다면 이거는 사실상 정황상으로 봤을 때 기타 다른 거래소에서 뻣찌펭귄을 매집한 이 매집 주체들이 업비트라는 대형 거래소에 추가 상장을 시키면서 유통량을 늘리고 자, 가격을 펌핑을 시켜주면서 그들의 물량을 한번 털어냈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이 지금 빠지고 있는 현 시점에서 나 물린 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드실 텐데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한 이 시나리오는 뻣찌펭귄, 즉 백서에서 힌트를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게 뭐냐면 뻣찌펭귄의 총 발행량 중 유통될 코인들의 지분율을 적어 놓은 건데요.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발행량 중 많은 양을 차지하는 물량들을 재단 측과 투자자들이 가져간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 재단 측과 투자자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왜 상장 당시에 전부 다 팔지 않았을까요? 자, 그 이유는 lockup 때문입니다. Lockup이 뭐냐고요? 자, 정해진 기간 동안 물량을 매도하거나 움직이지 못하게 하는 제도예요. 그러면 이 재단 입장에서 예를 들어서 지금 lockup이 세 달 뒤에 풀려서 매도가 가능하대요. 그러면 지금 백 원인데 시장에 거래되고 있는 가격이 뭐 풀릴 때쯤 육십 원이 된다. 굉장히 속상하겠죠. 그렇게 팔고 싶지도 않을 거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정 기간 동안 매집을 하면서 가격 방어를 할 겁니다. 자, 삼백 원까지는 저였으면 만들어서 팔고 싶을 거예요. 왜냐? 매집을 하면서 시간과 돈을 썼기 때문에. 자, 그래야지 수지타산이 맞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 답 나왔죠? 우리는 이 재단의 뭐 예를 들어서 이번 lockup 해제 일정이 언제쯤 되는지, 이 대규모 물량 이동이 발생할 때쯤에 자, 올라타서 털고 나오면 되겠죠. 자, 근데 여러분들, 마대표가 누굽니까? 뻣지펭귄 커뮤니티 초기 정보부터 재단 행사까지 깊은 관심이 있는 사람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일정에 맞춰서 변동성이 크게 발생하는 구간을 포착하는데 온 신경을 집중했고요. 그 결과로 우리 홀더 여러분들에게 이 내용들을 타점 정보, 타점 정보가 제일 중요하죠. 공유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절대로 없고요. 여러분들이 이 타점 정보를 잘 이용만 하신다라고 하면 결과적으로 이 노력 대비, 리스크 대비해서 리턴 값이 굉장히 좋아질 것이다 라고 저는 자부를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왜냐? 이번에 타점 정보만 잘 잡으셔도 이 계좌 흐름이 눈에 띄게 변할 수밖에 없으니까요. 자, 해당 내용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고, 자, 눌러주셨다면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퍼치, 자, 이 퍼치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이 공유 드리기 전에 먼저 제가 파악한 내용들 잠깐 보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튜브 특성상 불특정 다수가 시청하실 수가 있어서 이 해당 내용들은 블라인드 처리를 한 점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자, 하지만 이번 내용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이번 일정 전후로 해서 큰 움직임이 나타나 줄 수밖에 없는 구간과 이 시장 참여자들의 주목이 쏠리는, 이 수급이 쏠리는 구간의 타점 정보를요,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공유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자, 이 부분이 왜 중요한지는 앞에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해를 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자, 다만 아쉬운 점 하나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직접적으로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건 사실상 조금 어렵다라는 거예요. 자, 왜냐면 이게 뭐 흔히 알려져 있거나 뭐 검색해서 나오는 것들도 잘 아니기도 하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왜곡 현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제가 이번 영상에서 어디서 파시고 어디서 사세요 이런 식으로 다 일일이 말씀을 드린다라고 하면 다른 유튜버라든지 이 트레이더분들이 제 내용에 대해서 유출될 부분이 있기도 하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변동성이 너무 커진다라는 겁니다. 자, 어디까지 갈지, 뭐 어디서 빼버릴지, 자, 이런 게 예측을 하기가 너무나 어렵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이런 왜곡 현상을 막고자 어쩔 수 없이 개인적으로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하고요. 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래 나와 있는 번호로 퍼치, 자, 이 퍼치라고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하루에도 조금씩이나마 여러분들이 챙겨가실 수 있도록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급등 코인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소통방으로 들어오셔서 안내를 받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자, 우선 공유 받으시는 방법부터 짧게 설명드려보자면, 자, 간단하게 단타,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여러분들 소통방 링크를 도와드리고 있고요. 자, 오늘 아침에 추천드렸던 코인은 이 코박 토큰입니다. 이렇게 변동성이 없는 장에도요, 만족할 만한 이 수치들이 나와주어서 오늘도 좋은 결과를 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현재 코박 토큰은 시초가 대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 중이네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얼마든지 재미올 수 있는 코인들은 충분히 존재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찾는 건 제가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그저 두 눈으로 확인하셔서 내용을 좀 공유 받으셨으면 좋겠고요. 자, 우리 소통방 내용 잠깐 확인해 보자면 이 퍼센테이지는 팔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평균적으로 예, 목표를 잡고 있습니다. 뭐 만약 더 이상 그 이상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더 이상 욕심내지 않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선에서 결과를 보는 걸 예, 목표를 하고 있고요. 왼쪽에 보고 계시는 내용은 저희 소통방 통해서 실제로 매매하고 있는 내역들입니다. 자, 더 자세하게 상세한 내용이 궁금하시다라고 하시면 직접 단타, 자, 단타라고 발송해 주시면 이렇게 문자 안내 받으신 다음 소통방 링크 통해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들어와서 구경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다고 포기만 하지 않으시면 이렇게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뭐 출근하시기 전에 혹은 업무 보시면서 바쁘시니까 간단하게 이 공유해드리는 내용들만 확인을 하셔도요. 정말 초등학생도 못 따라오지 않는 간단하게 간편하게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요. 뭐 그렇다고 해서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절대 아닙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모습이니까요. 빠르게 소통방 문자 안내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 자, 필요하신 분들은 간단하게 단타, 자, 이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소통방 링크와 급등코인 추천 같이 한번 드려볼 거고요. 뭐 방금 말씀드렸듯이 어떠한 비용이 들어가는 게 아니니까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서 내용 공유 받으신 다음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그리고 문자 발송하시기 번거로우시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문의 남기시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하단에 설명란 보시면요. 문자 발송 없이 간단하게 문의하기 라는 링크를 남겨두었는데요. 자, 해당 링크를 누르시면 자, 이렇게 크립토월드 트레이딩과 함께 코인 졸업하기 라는 게 나오는데요. 자, 여러분들께서 이 각 항목을 읽어보시고 이게 필요할 것 같다 라고 하면 체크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요. 연락받아보실 핸드폰 번호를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완료가 되시니까요. 많은 참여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짧지 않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